자, 일단은 유튜브 친구들 안녕. 일단 유튜브 친구들 오랜만이야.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본캐 선수 영입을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아시다시피 리버풀로 맞춰놓긴 했었는데 제가 이제 이에스씨 다녀오느라 리버풀을 거의 못 썼어. 그래서 일단 당분간은 좀 리버풀에 영입할 선수들도 많고 하니까 좀 리버풀 영입을 해볼까 해요. 근데 그 전에 중요한 건 현질을 좀 하려고. 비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얘들아 현질을 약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요거 세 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십오억 뜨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법적으로 가능한 건가? 절대 안 뜬다고? 얘들아, 난 항상 레전드를 만들어냈던 사람이야. 정말 좀 서운하게 한다 진짜. 요렇게! 아, 우진이가 알려준 거 쓸게. 요걸 누른 다음에 스페이스바 누르는 게 우진이가 알려준 거거든? 자, 지금! 아, 아직 여기서 만약에 잘 봐. 만약에 여기서 십억, 십억, 십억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건데? 개이득인데? 자. 와! 개이득이다! 오케이, 십억! 제발 팔억 한 번만 더. 제발! 아! 여기서 진짜 삼십억 띄운다. 이거 누른 다음에 우진이가 알려준 것처럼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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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이득 봤다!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저게 제일 안 뜨는 거야? 저게 안 뜨는 거야? 금카가 안 뜨는 거야? 저거라고? <laughs> 저거 일 퍼라고? 나 일 퍼의 남자인 거야? 이억. 아, 아깝다. 최소 십오억이야, 최소. 이미 십오억 떠도 이득이야. 이십억 먹었다. 내가 지금 십삼만 원 현질에서 삼십억 먹었는데? 십삼만 원 삼십일억 먹었어. 빠친코 했네. 리버풀 영입을 한번 가시죠 여러분들. 자, 레전드 떴으니까. 아, 근데 토레스가 지금 너무 지금 활약이 좋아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나의 그 리버풀의 심장 제라드를 뺄 수가 없고. 아, 근데 콘제라드가 지금 급여가 너무 높긴 해. 다른, 아, 얘가 너무 높아서 지금 일단 제라드를 좀 미안한 말씀이지만 제라드를 일단 고이 보낼게 얘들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왜 그러냐면 선수 영입을 하려면 급여가 돼야 되는데 지금 법적으로 급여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제라드 형님을 고이 보내드릴게. 아이콘 제라드 솔직히 아무도 안 쓰는데 내가 좀 오래 쓰긴 했어. 와, 요거는 진짜 간지 아니냐 얘들아. 요거 얘를 일단 공미에 박자. 이렇게 가고. 와, 수지 아니면 발로텔리인데. 아니 잠깐만, 이거 수지다.
왜 그러냐면 수지가 지금 따봉하고 있잖아. 아까 내가 산 피르미뉴도 분명 따봉하고 있었어. 아? 투따봉이다 이거는. 투따봉으로 갈게. 투따봉. 자, 두 명의 선수 영입했고요. 저는 자신이 있어요. 안 질 자신이. 그냥 레벨 안 찍고 갈게요. 에, 그냥, 그냥 안 찍고 갈게요. 자, 출장식 갑니다. 어? 피르미뉴, 피르미뉴 감차? 어! 어! 아까워! 아, 잠깐만, 뭐하지? 아니, 시간 많은데 왜? 아, 이거 왜 이러지? 그렇지. 로베르토 피르민? 수지! 뛰어야지. 수비가 너무 많은데, 법적으로다가. 그렇지. 그렇지. 수지! 등져, 등져. 이, 연! 하나님 아버지 나를 낳으시고 바지 적삼 다 적시셨네. 접는다. 하나님 아버지 저 오케이! 와, 다행이다. 진짜 이거 먹었으면 힘들었는데. 수아레! 아, 파울 아니에요 하나님? 아, 씨. 오케이. 피르미누. 그렇지! 좋아. 좋아.
아씨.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진짜 <laughs> 옵사이드. 무조건 옵사이드. 수지? 그냥 쳐. 그냥 쳐. 피르미! 와, 나 진짜 미치게 하늘이 말 발짝 뛰네 진짜. 이거 아닌가요? 됐는데요 이거? 그렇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세요. 가세요. 그냥 가세요. 끝까지 가세요. 끝까지 가세요. 지금 cutback. 어, 아우, 씨부레. 오유, 하나님 아버지 키컨이요. 와, 막았어요. 하나님 제발요. 아. 옵사이드예요. 골키퍼 그냥 나와요. 뒤가 없어요. 그냥 태클 하세요. 내가 봤을 땐 이분 진짜 월클 아니야. 슈챔이야. 슈챔 아니면 챔스야. 수비하는 거 보면 알아.
하버드 법학과 토츠주지 마렵네.
아, 레벨 찍을게. 자, 미안해. 레벨 안 찍고 하겠다는 그런 그런 자신감. 자, 다시 레벨 찍고 하겠습니다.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네. 우리는 정말 그대로인데. 거주원 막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린 마드림. 오 씨부랄. 오 씨부랄. 불알. 하나님 불알. 수지. 아, 잠깐만요. 수지다. 수지야. 아니, 아, 좀 빨리 때려야지. 왜 한 박자 늦게 때려. 미... 아. 됐다, 됐어요. 반대로 가, 반대로 가, 반대로 가. 피르미니 반대로 가. 지금.
안 걸린다, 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왜 왜 이렇게 되냐, 야. 왼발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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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법, 법적으로 다. 그렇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기다려. 됐다. 모하메드 살라 그냥 달리다가 지금 주면 될 것 같은데? 수아레즈! 나이스! 이거 된 것 같아요. 오! 어휴, 나 미치겠네 진짜. 어시. 아. 와. 피르미뉴 침투지. 피르미뉴? 피르미뉴? 피르미뉴! 와, 이거 존나 잘 제꼈는데. 어, 이거 요렇게 돌아왔구나. 하나님, 전 카리우스를 믿습니다. 요 밑에 줄 거예요, 어차피. 골키퍼 들어와 있어. 막았, 못 막았어? 뭐야? 아, 이거 에바였는데. 피르미뉴 제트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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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수아레즈! 어? 수아레.